끝장 탐구 불사조 Phoenix. 이집트 신화에 보면 오백 년마다 불 속으로 뛰어들었다가 다시 새롭게 부활하는 불사조가 나온다. 또한 그리스 신화에도 페르세우스의 칼에 목이 잘린 메두사의 목에서 흐른 피에서 새롭게 재탄생하는 하늘을 나는 흰말인 천마 페가수스가 있다. 이 두 동물의 공통점은 하늘을 날 수 있는 날개를 지녔다는 것이다. 즉, 땅바닥에서 벗어나 하늘이라고 하는 공간으로 오를 수 있다는 것은 자신의 의식을 뛰어넘는 새로운 탄생을 의미한다. 인간 속세의 삶도 절망의 시기는 절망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재창조의 시간이다. 이런 불사조처럼 죽었다가 부활하는 극적 반전이 인생의 묘미이며 기적을 바라는 많은 사람의 기대감인지도 모른다. 대부분 사람은 인과법칙에 대해서 회의적이다. 세상을 둘러보면 악한 사람이 더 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인다. 즉, 악한 사람은 현실에서 고통을 받아야 하는데 오히려 더욱 행복하게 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인다는 점이다. 또한 선하게 살아가면 그럴수록 더욱 생기 유지하기 바쁘며 빈곤 속에서 허덕여야 한다는 점이다. 이런 견해는 눈에 보이는 것만 알기 때문이며 인과법칙은 한치도 어긋나지 않는다. 악을 행해도 행복한 것처럼 보이는 것은 표면적인 것에 불과하며 다양한 측면에서 깊이 속을 들여다보면 오히려 불행한 경우가 많다. 즉, 대부분은 주로 금전적 경제력을 우선시하여 평가하기 때문인데 심적 갈등과 그 외의 주변 여건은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또한 당장 불행이 닥치지 않는 경우는 자신의 노력 때문으로 볼 수 있는데 악한 방법을 취하더라도 치밀하고 계획적이면 눈앞에 보이는 당장의 목적은 이룰 수 있다. 이렇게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자신의 노력으로 승자의 깃발을 꽂으면 모든 것을 누린 후에는 미뤄두었던 원인에 따라 몰락이 크게 다가온다. 즉, 악한 자가 복을 누리다가 갑자기 죽으면 다음 탄생은 불행해진다. 또한 남겨진 자손과 가족들에게도 영향을 미치어 불행한 집안이 된다. 인과법칙은 장기간 거시적으로 작동하고 있기에 인간의 눈으로는 헤아리기 어렵고 인간으로 있을 때 악행을 멀리하고 될 수 있으면 선업을 많이 쌓아야 한다. 아무튼 생과 사를 뛰어넘듯 불사조가 불 속으로 뛰어들어 마침내 새롭게 재탄생하듯 인생에서도 이런 극적인 과정을 겪어야 한다. 이런 부활의 과정은 수행자의 견지에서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첫째는 일상생활에서나 혹은 깨치려고 수행을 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극한의 고행이 있어야 한다는 점이다.
그래야지만 오온에 끌려다니지 않고 미련이 소멸하여 자신의 근기를 바탕으로 의식의 경계를 넘을 수 있다. 이때가 바로 첫 번째로 절망에서 다시 태어나는 불사조가 되는 시기다. 두 번째는 모든 것이 비어버린 상태에서 고요하고 미세한 의식만 남아서 여여한 상태에 이르러 자신은 온전히 깨친 것이 맞는지에 대한 의문이 들기 시작한다. 모든 의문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되었지만 이번에 드는 의문은 최종적으로 점검하여 한치의 오점이라도 없게 하려 함이다. 이때 미세하여 사라졌던 의식 속에서 한 가지 커다란 것을 놓쳤음을 확신한다. 존재에 대해서 자신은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결론이다. 많은 시간을 수행자의 길로 갔으며 해탈이라고 할 정도의 상태이지만 정작 존재의 원리와 이치가 무엇인지 자신은 아는 것이 백치처럼 아무것도 없음을 알게 된다. 이때가 바로 두 번째로 부활한 오온이 불사조가 되는 시기다. 마침내 존재를 탐구하기 위하여 사라진 듯 보였던 오온을 부활시킨 것이다. 특히 오온 중 의식을 부활시킨 것이다. 이렇게 되면 존재는 모습을 안 드러낼 수 없게 된다. 마침내 존재의 숨겨진 이치와 원리를 보게 된다. 독화살을 날린 범인을 찾은 것이다. 그 범인이 바로 존재 시스템이다. 인과법칙과 윤회법칙과 지구, 정원 배터리와 창조의 시나리오다. 내가 갑작스럽게 불사조 같은 부활을 강조하는 이유는 세상이 점점 더 고되고 악의 세력에 가까워지기 때문이며 수행자에게는 해탈의 상태 이후에도 아직도 깨칠 것이 더 많이 남아있다는 것을 강조하고자 함이다. 즉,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이 최악일지라도 그 괴로움 속에서 절망에만 그치지 말고 그 괴로움을 바탕으로 불사조 마냥 부활하여 기적 같은 삶을 살아가거나 재가자의 길을 가서 우뚝 솟은 깨침을 얻으라는 말이다. 또한 돈오점수하여 깨친 후에도 계속 닦아서 존재의 궁극까지 밝혀서 무여열반에 이르는 길을 가라는 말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매사에 의심하여 근기를 쌓아야 한다. 밥통이 튼튼해야 밥이 잘 만들어지듯 신념과 열정이 존재를 들여다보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하다. 비록 선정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근기가 강하다면 분명 존재는 모습을 드러내고 마침내 크게 깨칠 것이다. 좌선만 고집하지 말고 경행도 하여 걸으면서 참선하는 방법을 권한다. 세상은 거친 야생의 시스템인지라 괴로움이 그득하지만 그 괴로움을 통하여 깨우치는 것이다.
괴로움은 자신의 잘못만이 아니며 시스템의 오류다. 마치 천사가 지옥에서의 삶을 잘 견뎌내듯이 불사조처럼 자신의 의식이 재탄생해야 한다. 악한 사람이 행복해 보이더라도 부러워하거나 시기하지 말며 상대방의 인과에 굳이 본인이 애를 태울 필요 없다. 상대방의 인과는 그의 인과에 따라 그자가 받기에 관심 가질 필요가 없으며 자신의 행복은 자신이 만들어가면 된다. 나아가 깨침의 길에서도 홀로이 두려움 없이 간다면 이번 생은 그 어느 때의 생보다 훌륭한 것이다. 불사조 같은 기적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이러할 때 객관은 의미 없으며 자신이 본 바 그대로를 믿게 된다. 믿음은 앎이 반복되면 저절로 생기는 것이다. 견고한 시스템 속에서도 묵묵히 잘 견뎌나가는 그대가 바로 불사조다.